내년 여름에 일본에 큰일이 일어날 것 같다. 아베 총리가 이것 때문에 도망간 것일까? 현재 일본 스가 내각의 야심찬 2021년 구상이 발표되면서 일본에 적지 않은 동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네티즌들은 일본의 상황이 어쩔 수 없는 국면이 있는 걸 알고 있지만 엄청난 일이 될 수 있다면서 일본 정부의 관련 결정에 대해서 적지 않은 우려를 표합니다. 현재 스가 내각은 참의원 해산도 미룬 채 일본의 경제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경제 위주의 정책을 남발하고 있으며 다소 우려스러운 일들을 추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도 않은 상황이며 내년까지 유력한 백신이 나올 확률도 매우 낮은 상황입니다. 언뜻 보면 이 문제는 별것 아닌 것 같이 생각되지만 중국이라는 변수가 등장해서 두려움을 또한 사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지리적으로 가까운 한국도 지적을 하며 일본 네티즌들의 반발이 적지 않다고 하는데요. 바로 2021년에 도쿄올림픽 표를 가진 관광객을 입국 허락하는 방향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상상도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서 일본의 막대한 위기를 불러올 수 있다고도 전망됩니다. 우선 일본 당국은 건강 어플을 설치한 관광객에 한해서 도쿄올림픽 경기 입장권을 가진 관광객을 나리타 공항 등에 격리를 면제하고 입국할 계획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의 중요한 질문이 존재합니다. 현재 누가 표를 가지고 있으며 그렇다면 누가 일본에 입국하게 될 것인가 하는 시뮬레이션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 일본 당국은 어느 정도 알고 있음에도 짐짓 모르는 척하면서 관광객을 받기로 한 게 아니냐는 것이죠. 바로 도쿄올림픽 주요 경기의 많은 좌석은 중국에 팔려서 수많은 중국인들이 일본에 입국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그럼 왜 중국에 많은 표가 팔렸냐에 관해서는 중국은 우선 지리적으로도 매우 가까워 도쿄올림픽이 인기가 많은 데다가 중국은 올림픽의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올림픽 강국으로 주요 종목의 결선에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많습니다. 따라서 많은 중국인들은 웃돈을 주고서라도 결선 경기 등 주요한 경기를 찾아서 보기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2008년 중국의 베이징 하계올림픽에 충분히 있었고 많은 이들은 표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올림픽 티켓을 온라인 구매 방식으로 자국에 푸는 실수를 했습니다. 이 티켓은 일본의 주소만 있으면 누구나 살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일본에 주소를 둔 중국인들이 개입해 표를 사재기했습니다. 일본 국민들도 표를 제대로 구하지 못했고 주요 경기의 많은 티켓은 중국인 차지가 됐습니다. 중국인들은 각종 일본의 조직까지 동원해서 도쿄올림픽의 주요 경기 표를 있는 대로 싹쓸이했던 것입니다. 많게는 10배 이상의 차익을 남길 수 있는 상황이죠. 한국에도 이러한 비슷한 피해가 존재했습니다. BTS 한국 공연 티켓을 중국 사람들이 많이 구매해서 다시 한국인들에게 비싸게 암표로 팔기도 했습니다. 일부 중국인 암표상들은 BTS 공연을 한번 하기만 하면 수천만 원의 이익을 볼 수 있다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암표상의 행태는 중국인들에게 매우 좋은 돈벌이 수단이 되어 있고 그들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허술하게 풀려버린 도쿄올림픽 티켓 중에 상당히 많은 숫자가 중국 관광객들 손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등장하면서 도쿄올림픽이 취소되고 연기된 상황이 나온 것이죠. 문제는 도쿄올림픽 티켓을 환불받을 길이 전혀 없어서 자칫 돈을 모두 날리게 된 것입니다. 일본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사전구매 티켓을 환불해주겠다고 말은 했는데 실제로 환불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올림픽 규정을 제시하면서 천재지변 등의 이유로 올림픽 취소 시 환불 불가라는 입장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베 총리의 바톤을 이어받은 스가 내각에서 올림픽 강행과 더불어 입국 허가도 하겠다는 의사를 밝히자 기존의 표를 대거로 구매한 중국인들은 이제는 일본에 입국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이 두려워하는 것은 과연 중국에서 넘어온 관광객이 격리도 없이 일본에 대거 입국하는 문제에 대해서 충분한 검토가 있냐는 것입니다. 물론 중국은 현재 본토 확진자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호언장담하고 있으며 이번 명절 기간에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처음 보였던 우한을 비롯해서 많은 장소에서 사람들이 마스크 없이 다니면서 코로나가 종식 단계에 이르렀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중국은 정보가 투명치 못하며 제대로 공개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무증상 혹은 유증상 감염자가 있을지 모른다는 말도 나옵니다. 또한 초기 코로나 바이러스 출현 시에 중국 일부 관광객이 증상을 숨기고 해열제를 먹어 유럽 관광을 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일본의 코로나 확진자도 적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나 중국의 관광객이 대거 입국하는 것은 크게 걸리는 점입니다. 또한 중국 관광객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퍼져 있는 무증상, 유증상 관광객이 일본에 집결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이러다 보니 일본 국민들은 도쿄올림픽을 취소하거나 굳이 하려면 무관중으로 해야 하는 게 당연하다면서 단순히 건강체크 앱을 깔고 체온체크를 한다고 해서 코로나 외부 유입이 차단될 것이냐는 의미입니다. 그렇지만 새롭게 출범한 스가 내각은 당장 아베 총리가 마무리하지 않은 작업들로 눈코 틀 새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TV에 전문가들이 나와서 믿을 수 없는 말들을 하며 스가 내각을 뒷받침하고 있는데요. 지난 4일 아사히 TV에서는 일본 교토대학원의 야스히코 교수가 출연해 일본은 100%의 면역을 완성했다고 말하며 코로나가 사실상 종식되었고 더 이상 사람들의 이동을 막을 필요가 없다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은 코로나가 끝났다고 대학원 교수가 발언한 것이죠. 현재 유럽 전역은 다시 코로나가 창궐하고 있으며 미국 일부 주는 겨울이 되자 감염자가 급증하고 있으며 방역을 잘하는 한국도 살얼음판인 이 위중한 상황에 일본 전문가들은 TV에 나와서 아무런 근거 없는 일본의 100% 면역 완성이라는 타이틀을 들고 나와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서 일본 소식통들은 아무래도 10월부터 좀 더 활성화되는 GoTo Travel 캠페인으로 인해서 일본 정부에서 안심하라는 차원에서 저러한 전문가들이 정부 정책을 뒷받침하려고 출연한다고 지적합니다. 야스히코 교수는 그럴듯하게 일본은 방역이 허술해서 이미 모든 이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다면서 이제는 면역이 거의 완성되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사회자는 그럼 개인 방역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묻자 그는 평상시처럼 지내면 되고 마스크도 필요 없이 그냥 코로나가 없을 때처럼 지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10월 말에는 코로나 종식이 될 거라고 본다는 것이죠. 일본 정부와 그를 떠받치는 각종 전문가들은 이렇게 일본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정책을 폅니다. 당장 한국의 경우만 해도 일본의 정책이 바뀌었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양국 기업인에 대한 입국 제한을 이번 달부터 완화하기로 합의한 것으로 나온 것이죠. 이에 따라 지난 3월 초 일본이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기습적으로 한국인 등의 입국을 막으면서 빗장이 걸렸던 양국 간 인적 교류가 일부 회복되어 양국 간 경제 교류에도 숨통이 트일 전망이라는 보도가 나옵니다. 4일 복수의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한일 양국 정부는 이번 달 중으로 기업인 입국 제한을 완화키로 한 협상을 사실상 타결하고 현재 합의 문안을 조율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내년 도쿄올림픽에서도 기존에 일본의 관광으로 도와주던 한국과 중국을 대거 받아들여서 관광으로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는 포부가 들어간 겁니다. 한국도 올림픽에 적극 초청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한국은 No Japan인데 어떻게 양국 교류가 시작된 것이냐며 극렬한 반대 의사를 보입니다. 반대로 한국에서도 방역이 위태위태한데 일본의 무증상 감염자를 받아들일 수는 없다고 맞서고 있습니다만 양국이 워낙 경제로 얽힌 게 깊다 보니 산업계에서부터 일단 교류를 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와 이렇게 된 것이죠. 양국 정부는 이르면 이번 주 초 구체적 합의 내용을 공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양자 간의 자가격리가 면제되는 방안을 본격 도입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한일 간의 기업인들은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기만 하면 2주간 격리가 서로 면제되는 과정을 갖습니다. 또한 이것을 전면 확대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관광객도 일본에 그냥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 과정을 내년에 도쿄올림픽에도 그대로 적용해서 전세계 관광객을 집결시키겠다는 것입니다. IOC는 이에 관해서 아직 이렇다 할 입장을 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수들과 관광객이 전체적으로 큰 위험에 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만 지금까지 추이를 봤을 때 이미 일본 정부가 너무 손실이 크다고 판단한 IOC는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고 도쿄올림픽을 그대로 2021년 7월 말쯤에 열게 할 것으로 승인할 것입니다. 당장 한국에서도 일본과 국경을 오픈한 것이 신경 쓰이고 이것이 가을 겨울 시즌부터 시작이 되는 국면이기 때문에 일본발 감염자가 늘 수 있다는 것이 걱정이 됩니다. 일본은 PCR 검사 숫자가 매우 적고 감염이 되더라도 코로나 확진으로 판명 안 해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국경 개방은 한국에 있어 훨씬 불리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것이 도쿄올림픽으로 연결되어 한국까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넘어오게 된다고 생각해 본다면 결국 다시 한번 한국의 외국발 감염 문제가 본격적으로 나타나서 적지 않은 위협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은 현재 도쿄올림픽을 재개하며 그 중에는 수많은 중국인들의 대거 입국도 포함될 예정입니다. 일본 국민들은 무관중 올림픽을 해야 한다고 소리치지만 이미 막대한 손실을 본 일본 정부에서는 경제를 살리기 위해 올림픽을 유관중 올림픽으로 강행하고 있으며 이는 주변국인 한국에도 위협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